네, 안녕하세요. 심플러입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신 많은 또 패밀리 분들 감사드리고, 어, 구독자분들도 어, 지금 삼백 분, 최소한 사백 분, 육백 분 정도 이제 시청을 해주시네요. 그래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 제가 어제 패밀리 영상에 언급드렸던 내용은 그 나스닥의 좀 지-, 종합주가 지수 흐름이, 어, 지금 차트상, 어, 중기 고점을 좀 돌파 국면에 있다라고 좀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어, 너무 힘 잃지 말고 또 긍정적으로 보자. 그러나 이제 약간 소외되는 마음이 들 수 있죠. 네, 그래서 이차전지 너무 빨리 팔아버리고, 또 지난 경우에도 또 로봇주도 너무 빨리, 빨리, 너무 빨리 또 매도해버리고, 그리고 지고 있는 것들도 올라가지 않고, 또 하방에서 지금 또 크게 이제 오늘 올라갔던 섹터가 또 바이오 쪽이었죠. 예, 바이오 올라가는데, 어, 가는 기별도 없고, 예, 올라갈 그 손실은 뭐 만회가 지금 안 되는 부분이죠. 답답하실 겁니다. 네, 그런 마음 저도, 어, 백 번, 뭐 이백 번 충분히 제가 이해하고 있는 부분이고, 뭐 다, 어, 우리가 안고 있는 또 고통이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의 중기 고점을 돌파를 하게 되면, 예, 시장을 이끌 섹터가 지금의 어떤 강한 드라이빙을 나오는 이차전지 애들이 뭐 분명히 또 반도체도 그러하고 올릴 수도 있는 부분이겠죠. 그러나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예, 너무 많이 올라갔고, 어, 그 고점에서 신규로 뭐 또 진입할 수, 진입하고자 하는 그런 세력들, 그 수급이 없다고 하면 저는 다시 저 하방에서 고개를 들고 올라가는 게임주나 메타버스, 바이오, 그 건설주, 건설기계 이런 친구들이 좀 고개를 더 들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어, 코스피 지수 잠깐 볼게요. 제가 이 앞, 앞에 <laughs> 또 영상을 찍었는데 플레이가 안 돼서 <laughs> 다시 좀 찍고 있습니다. 좀 저도 좀 쉬고 싶긴 한데, 아, 이럴 때 이런 <laughs> 정말 힘드네요. 왜 영, 열심히 찍었는데 왜 플레이가 안 돼서 이렇게 영상 uploading이 안 되죠. 아, 정말 한 달에 한 번 정도도 이런 일이 나오는데, 아, 저도 <laughs> 진짜 멘붕이네요. 자, 어, 거두절미하고 코스피는 여기 고점을 상향 돌파하려고 합니다. 예, 하려고 하기 때문에 저녁에 돌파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내려간다, 많이 내려갔다고 하면 여기에서 하방 지지가 나왔는데 한번 여기 내, 꺾였다가, 그죠? 일, 이 조 올라가다 꺾였다가 다시 테스트하고 꺾일지 여기서 더 내려줄지 결정이 났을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 반대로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그리고 올라갈 때 거래가 터지고 거래대금이 좀 활성화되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고점을 저는 상향 돌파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보자 이 말이죠. 이제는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이고, 올라가게 되면 대략적으로 이 정도까지는 또, 어, 상승을 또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되는 부분인데, 아, 그래 좀 애매, 애매한 게, 저 코스닥 종합주가 이제 흐름이거든요. 왜냐면 자, 올라간 거 좋았어요. 제가 어, 연초부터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연초부터 일월부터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종목들에 더 집중을 하세요. 분명히 말씀드렸던 부분이었고, 테마주, 그 종목, 이렇게 그 섹터 내에 이제 순환매가 있는데, 어, 개별 종목 장세가 뚜렷하게 나오는 이천이십삼 년도가 될 것이다라고 자신감 있게 말씀드렸던 그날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때 기억을 못하고 이때 정말 힘들었잖아요. 저는 정말 힘들었지만 진짜 갈 것 같았어요. <laughs> 네, 잘 될 것 같았어요. 근데 끝내는 갔잖아요. 예, 갔어요. 삼 개월 동안. 제 수익률을 극대화 못했지만 어쨌든 갔어요. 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또, 어, 또 베팅을 많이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또 많은 종목에 물려있기도 하고, 또 손실이 좀 일부 나는 종목도 있고. 그래서 제 의견은 좀 베팅의 금액을 많이 못 올린다는 그, 또 그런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어, 기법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격도가 있죠. 이격도가. 이렇게 오선과 이십선의 그 이격도인데 이게 좀 너무 많이 벌어졌거든요. 그러니까 벌어지면, 벌어지면 오므라들고, 또 여기, 여기 보면, 네. 그러니까 벌어지면 또 오므라들고, 약간 그래요. 그래서 계속 가면 좋겠는데 다시 자칫 좀 미끄러졌다가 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염두하고 매매, 실전 매매 대응을 하자. 그리고 뭐 가지고 계신 종목들 뭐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본인의 어떤 익절 그 라인이 정해, 익절가가 정해졌다고 하면 익절률이죠, 수익률. 그러면 항상 분할 익절 챙겨가면서 수익을 챙겨가면서 하시기를 또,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더 갔으면 좋겠지만, 네. 그러나 지수가 약간 애매한다 하더라도, 애매한, 애매하게 좀 흘러간다 하더라도, 어, 이제 최근에 많이 올라갔던, 뭐 예를 들면 지금 뭐 코스모 신소재나, 그죠? 예. 이차전지 애들, 코스모 신소재, 화학, 퓨처, 뭐 석경, 뭐 한농화성, 미래컴퍼니, 포스코엠텍, 뭐 이런 친구들이, 포스코엠텍이 좀 미끄러졌네. 아, 이거 안 미끄러졌구나. 아, 다시 살렸네. <laughs> 아, 예. 오일선 살렸구나. 일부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 이런 같은 경우에는 이만 원대 혹은 십일선 기준으로 매매 그냥 쭉 들고, 들고 하실 수밖에 없어요. 네. 어디까지 갈지 모르니까. 네, 포스코엠텍 이때 설명드렸던 종목인데 그러니까 가버렸죠. 자, 이런 애들이 내려가면, 내려가면 지수가 조금 휘청거려요. 휘청거릴 때 또 자칫 잘못도 같은 동일한 섹터에 뭐 올라가지 못하는 분들이 또 두드려 맞으니까 저도 좀 염려스럽긴 한데 패배들 애들이 좀 그러하고, 참 지켜볼게요. 네, 지켜보고, 어, 크게 흔들리지 않으면서 <laughs> 완만하게 좀 움직이기를 또, 음, 응원드리고 싶습니다.
자, 하방에서 올라가는 것이 이제, 어, 게임주가 되겠죠. 제가 이제 위메이드 이제 그룹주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설명을 드렸, 드렸습니다. 그래서 장대 양봉에 패밀리 분들에게도 지속적으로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었고요. 여기서 지지가 잘 받았다, 받고 가고 있고, 어, 길게 열어놓고 보면, 예, 길게 열어놓고 보면 아마 여기 육만 원대를 돌파하게 되면 또 한 번의 마디가 저는 분명히 있지 않을까라 보는 부분이고, 저기 위에서 꺾여져 내려오는 이백선 보이시죠? 파란 선, 이백선입니다. 쭉 꺾여져 내려오다가 드디어, 어, 이번 달에 이제, 어, 단기 이평과, 어, 중장기 이평이 만나는 그런 국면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 위메이드 그룹주는 양봉으로만 마감이 돼도, 예, 위메이드, 그다음 위메이드 맥스, 어, 위메이드 플레이 이런 놈들이 양봉으로만 주봉으로 이렇게 좀 안착을 한다더라도 저는 좀 기대할 수 있는 사월이 되지 않을까. 컴투스 같은 경우에도 여기 단기 고점 돌파했어요. 지금 어, 칠만 사천칠백 원, 칠만 팔천 원은 아닌데, 어, 아, 칠만 오천 원. 음, 또 돌파는 나왔네. 제가 나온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힘들 내시고, 어, 뭐 십만 원까지는 바로 가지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 어, 상승의 폭은 열어두고 볼 수 있다. 긍정적으로 보자. 그리고 최근 수급도 또 연일 좀 기간이 좀 담아준 듯하고 호재 뉴스도 뭐 실적이 좀 괜찮아진다. 그런 호재 뉴스도 눈에 보이기 때문에 컴투스는 컴투스 홀딩스 그리고 위메이드 그룹주, 그 다른 게임주 갖고 계신 분이라 하더라도 뭐 중국의 판호 기대감, 중동의 투자권, 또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또 위믹스의 추가 국내 상장 이슈 이런 것들이, 어, 다 남아있어요. 그 재료 모멘텀이, 그러니까 악재가 무엇이냐면, 그러니까 주가가 안 올라, 못 올라가는 게, 거래가 터지지 않는 게 악재지, 큰 악재는 없어요, 저는. 네, 그리고 뭐 피투오든 피투이 서비스든, 어, 또 가시적인 결과가 지금 당장 나오지 않겠지만 언젠가는 정부 정책적으로 결정을 할 것이다. 네. 그래서 호재 뉴스가 뭐 한두 개가 아니라 세네 개를 들고 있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이죠. 그리고 제가 끝까지 보자고 했던, 했습니다. 점한가 맞았지만 또 매매하실 분들은 또 신규 매수 들어가고 평단가 관리하고 그걸 쭉 뽑고 이날도 상한가 들어왔고 계속적으로 좀 놓치지 않고 위메이드 매도하신 분은 다시 들어갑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었죠. 네, 위메이드든 위메이드 맥스든 다 그런 식으로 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에 <laughs> 너무 또 자세하게 설명들 많이 드렸는데 두 번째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laughs> 저도 그러니까 그 기가 너무 빨려서 지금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이해 좀 해주세요. 어, 제가 어제 패밀리 분들에게는 바이오니아 좀 다시 좀 설명을 드렸죠. 예, 그래서 여기 이놈이 그 사만 원대를 이탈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고점을 보면 대략적인 고점이 여기, 여기 이 라인을 좀 볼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여기, 여기 고점, 그 다음에 내려와서 또 여기서 지지받고 돌리면 여기가 지지 라인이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짧게 매매하신 분은 오늘도 매매를 하셨을 것 같고, 만약에 눌러주게 되거나 어, 그럴 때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 엠에이씨디도 깔끔하게 쌍바닥을 형성하고 거래가 폭발적인 거래가 또 동반되면서 양일간 급등이 나왔다. 근데 여기 고점을 돌파할지 아닌지 저는 모릅니다. 네, 모르는데 끼가 많은 종목이고 또 실적 성장세가 또 어, 뭐 가시화된다는 말도 있기 때문에 바이오니아 놓치지 말고 또 흐름 계속 챙겨보세요. 올라갈 때는 매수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에는 어, 어, 마이크로바이옴이죠. 마이크로바이옴. 여기서 정책 어떤 이슈 때문에 함께 좀 부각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관련 종목이 아마 씨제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네, 씨제이 바이오로직스인가? 상한가 들어갔던 것 같은데. 일단 고바이오랩 제가 오늘 텔레그램에 놓은 좀 공유 드렸었죠. 네, 볼까? 마이크로바이옴. 아, 아, 아니 여기 있구나. 씨제이, 어, 씨제이 바이오사이언스네. 고바이오랩, 지엠론 컴퍼니, 예, 이런 관련 종목 마이크로바이옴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기억을 하시고요. 아, 잘 갔긴 잘 갔다. 근데 길게 해놓고 보면 좀 위에서 물려보는데 엄청 힘드시겠죠. 네, 그래서 자, 이것도 올라가면 지금 매수권은 아니고 또 어떻게 내려주면, 내려주면 뭐 관심을 좀 가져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관련 종목으로는 고바이오랩, 지엔오 컴퍼니, 그 다음에 어, 랩지노믹스 뭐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랩지 같은 경우에는 그 끼가 좀 있어요. 그래서 진단키트, 진단키트 하시는데 어, 사실 벌어놓은 돈도 많고 어, 바이오 종목들이 뭐 진단키트 하나로 그렇게 막 올라갔지만 또 그거 하나로 테마가 끝나는 거 아니거든요. 계속 테마가 어, 새로 만들어지고 없어지고 융합되고 또 변화되고 그러면서 세력들이 해먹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아, 랩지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여기 오만 사천 원 이하에서는 또 관심을 가져도 되고, 아니면 장대양봉의 중심선에서 보고 매매를 하든지, 예. 그러니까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그럴, 그럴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거래가 터지지 않았으면 말씀을 제가 못 드리는 부분이고요. 예. 어, 한 사, 오 개월 동안 아무 움직임이 없었어요, 거래량이. 근데 오늘은 거의 천구백 퍼센트, 이천 퍼센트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관심을 좀 가져도 뭐 짧게 짧게 또 먹는 구간도 나올 수가 있다. 예, 그렇게 봐지는 부분이죠. 어, 선익 시스템은 제가 이때 좀 설명을 드렸어요. 아깝다 아깝다 했는데, 뭐 그 다음 뭐 최근에 어, 뭐 상가 들어가 버리고, 이게 뭐 보유자 영역으로 들어갔죠. 오늘도 어, 장중 십이 퍼센트, 십팔, 십이 점 팔 퍼센트 올라가고, 뭐 장 마지막에 오 퍼센트 내려왔기 때문에 거의 끝물이다, 어, 마지막 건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킨다 하더라도 뭐 사실 거래가는 좀 터졌긴 했어요. 좀 차익 실현 매물이 많이 나온 것도 하고, 뭐 신규 매수권 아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면 나중에 내려줘야지 보, 보겠죠. 예, 올라간 거 보지 마시고 내려주면 그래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또 조정을 보이면 그때 관심을 가져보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안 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눈에 들어왔던 종목이 어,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좀 보였어요. 네. 왜냐하면 이게 우하향 추세를 어, 가추세긴 한데 좀 돌파 국면이 나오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올라갈 때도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엠에이씨디 충분히 조정받았고 스토캐스틱 조정받았고 이백선 지지 나오고 그 다음에 내려주면 관심인데, 그러니까 주봉상은 약간 애매해요. 그래서 올라가서 매수하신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트레이딩 관점에서 보는 부분이고, 내려주면 내려주거나 다시 한번 이 같은 조정의 흐름이 보이면 관심을 가질 필요성이 있는 것이 갤럭시아 머니트리. 갤럭시 에스엠이 이제 에스티오 증권, 어, 토큰, 증권형 토큰 관련 종목으로 두 종목이 꽤 강하게 갔었습니다. 이때 크게 상승이 나왔어요. 두 배 이상 올라왔고, 어, 그런데 최근의 흐름은, 어, 갤럭시 머니트리가 좀 좋아, 좋다, 뭐 그렇게 해석을 하는 부분이고요. 관심 정보에 넣어두고 흐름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대로템은 제가 설명 안 드렸죠. 어, 이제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쌍바닥 형성하고 올라간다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손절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이만 팔천 원 이상에서, 어, 여기서 매매 대응하시면, 매매란 것은 뭐 사고팔고라는 말도 되겠지만 지금의 상황에서는 매수권은 다 지났기 때문에 물려있는 분들은 평단가 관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상승이 나오면 이제 축소를 해야 되겠죠. 시장이 어떻게 또 바뀔지 몰라요. 근데 현대로템은 제가 오늘 텔레그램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어, 외국인 수급이 꽤 좋다라고 여러 번, 뭐 두세 번 언급을 미리 드렸던 부분이었고, 어, 더 좋은 상승 흐름이 나오기를 또 응원드리겠습니다. 신도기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때 <clears throat> 어, 단기 고점 돌파 국면에 칠천 원대에서 전체 공유 드렸고 뉴스 공유 드렸고요. 그 당일날 이십사 퍼센트, 그 다음날도 오 퍼센트, 그 다음날은 왔다리 갔다리, 또 오늘은 이십육 퍼센트 시간의 상하가 들어가고 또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일주일에 뭐 한두 개 정도는 이렇게 급등 종목을 장중에도 말씀드리는데, 또 일주일에 두세 개는 <laughs> 제가 또 가지 못하는 것도 언급드려서 좀 어, 이번에는 좀 제가 좀 해피하지 않았죠? 네, 일단 이해해 주시고 이렇게 또 잘 가는 종목들도 한 개씩 또 나온다는 그 부분이었고, 대명에너지도 좀 수익을 좀 드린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잘 찾아보도록 할게요. 미래반도체도 다시 돌려버렸는데 저는 뭐 조정을 보이면 관심을 가질 생각입니다. 미래반도체. 미래반도체 여기 이날 보다가 놓쳐버렸죠. 네, 이날 너무 아쉬웠고, 자, 그렇습니다. 자, 어, 바이오쪽, 바이오 쪽들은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봐야 될 것이고, 네, 휴마시스, 액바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하방 지지가 지금 액바 같은 경우에는 구천 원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고요. 기간이, 시간이 많이 또 걸리겠지만, 이 정도 기간만큼 또 걸리겠지만, 어, 분명히 여기, 어, <clears throat> 이백 선이죠. 이백 선. 이백 선까지도, 어, 올라간다. 근데 시간의 문제다. 그래서 잘 또 버티셨으면 하는 부분입니다. 저도 일부 비중은 들고 있어요. 네.
어, 매도 안 했고요. 네. 어, 비중이 크진 않지만 부담은 없지만 어, 그냥 들고 가고 싶어요. 이 년 삼 년 들고 가서 또 그때 매도할 때 또 웃으면서 다 함께 또 매도했습니다. 사실 근데 이달을, 이때 좀 설명을 제가 다 드렸어요. 기억나셔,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근데 아직도 안, 매도 안 하신 분들이 좀 더 있는 듯 해서 주변에도 있고 해서 저도 마음이 좀 그렇네요. 자, 액바도 올라오고 휴마시스는 진짜 세력 종목이고 그냥 땡겨버리네요. 네, 오늘도 그냥 땡겨버리고 점상한가 근점상가 갔었고 뭐 진단키트라고 무시하지 마시고요. 예, 갈 때 되면 가요. 예, 그런 종목들도 어, 일단 지켜봅시다. <clears throat> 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하루하루가 많이 힘들고 피곤하신 분도 많겠지만 어, 오늘 해야 될 일은 꼭 해야죠. 그죠? 저도 그렇고, 저도 영상 올리기 싫은 날도 많고, 아, 좀 쉬고 싶은 날도 더 많은 요즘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어, 패밀리 분들에게도 아침으로 조금 늦을 수도 있겠지만 또 뉴스 취합해서 계속 올려드리고 있고, 그래서 장 시작하고 또 집중해야 될 한 시간 정도는 제가 계속적으로 이제 집중을 저도 하고 의견을 드리고 있고, 장 끝나기 전에도 점심시간에도 보고 장 끝나기 전에 보고, 그렇게 좀 중요한 어떤 시점에 대해서는 또, 어, 분석해서 또 주요 종목들, 어, 오늘의 또, 오늘의 또 치고 나가는 섹터들, 그런 것들은 정리해서 좀 전달드리고 있고. <clears throat> 인탑스 기억나시죠? 인탑스 진짜 안 갔잖아요. 예, 더럽게 안 갔잖아요. 인탑스. 제가 이때 메모해가지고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삼성전자 웨어러블 로, 로봇 잼스 글로벌 시장 출시하고 초도물량 <laughs> 로봇 관련주로, 네, 오이엠 서비스. 삼성이 로봇 만들면 인탑스가 만든다. 그래가지고 그때 설명을 드렸는데 더럽게 안 가더라고요. 더럽게. 예. 진짜 더럽게 안 가는데, 아, 저도 짜증이 나서 그냥. <laughs> 근데 이제 가, 가버렸잖아요. 그죠? 저도 보고 웃겨가지고 삼월 달에 갑자기 상한가 들어가는 것을 이렇게 준상한가 들어가 삼, 상한가 찍었죠. 찍고 또 오른쪽으로 어찌나 흔드는지, 아, 맞다. 끝내 오늘 또 이십 퍼센트 올려버리고, 진짜 잔인한 세력입니다. 예. 진짜 멋대가리 없는 놈들이고요. 야, 이렇게 긴박스급. 그래서 챙, 챙기실 게 무엇이냐면, 이렇게 추세죠. 어, 장기간 추세 돌파 종목, 거래 터진 종목, 그 다음에 하방 지지가 딱 어, 적정 포인트에서 나오는 종목을 이제 보시면, 또 직장인 분들은 이렇게 잘 안 가는 것들이 있죠. 근데 하방 지지가 잘 나오는 것들을 좀 잘 찾게 되면 하방 지지가 이렇게 나올 때 보이죠. 재료는 있잖아요. 로봇주. 가, 가거든요.
아, 저도 좀 끈기 있게 좀 설명을 드렸어야 되는 부분인데 <clears throat> 저도 사람인지라, 예, 짜증이 나기 때문에 안 돼요. 예. 자, 이해해 주시고, 어, 심플러가 발굴하고 설명해 종목들 쉽사리 그냥 아이고 뭐 또 그냥 어디서 보고 가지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고민하고 찾아보고 또 고민하고 그리고 나서 공유 드리는 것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말한 것이 아니고 두 번, 세 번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그러해요. 저를 이제 오랜 기간 어, 경험하신 분들은 분명히 아실 거고요. 어, <clears throat> 오늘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요. 많이 힘들고 지친다 하더라도 심플러 떠나지 마시고, 어, 함께 또 좀 잘 이겨내요. 그러다 보면 또 충분히 또 웃을 수 있는 그날이 또 이천이십삼 년도 분명히 뭐, 뭐 온다 안 온다 제가 말씀 못 드리겠지만 다 함께 또 힘을 내다 보면 서로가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영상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고 댓글 힘드시면 좋아요 한 번이라도 저는 만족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심플러티비였습니다.